출애굽기 18장 1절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 성경 109쪽입니다. 18장 1절 말씀 한 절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아멘. 이번 주간 산업선교에서는 이드로의 237 전략이라는 말씀을 주셨는데요. 말씀을 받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산업선교 들으셨습니까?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꼭 우리 렘넌트들이 먼저 들어야 될 말씀이더라고요. 이번 주간 산업선교에서는 우리 렘넌트들이 꼭 받고 누려야 할 메시지고 또 우리들이 포럼해 주어야 할 말씀입니다. 왜냐면요, 우리 후대들이 미래 산업인으로 중직자가 되고 난 이후에 오래된 문제 때문에 경제가 막히거나 경제 축복을 놓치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오래된 문제란 가정과 가문에서 오는 영적 대물림으로 인한 개인의 영적 상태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경제관과 경제 문제 또한 사실은요, 오래된 문제로 인해서 오는 것입니다. 오래된 문제로 인해 경제가 막힌다는 말은요, 모두가 어려워도 하나님은 빛의 경제를 준비해 놓으셨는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과 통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숨은 빛의 경제를 놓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요, 237을 위한 숨은 빛의 경제를 하나님의 말씀과 통하는 사람에게 허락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왜냐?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요, 처음부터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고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처음부터 세계복음화 237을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뭐냐? 문제는 우리가 이 사실을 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보지 못하니까 그리스도가 세계복음화가 내게 각인 뿌리 체질되지 못하는 것이죠. 왜 보지 못합니까? 분명히 기록되어 있는데 왜 보지 못합니까? 오해된 말씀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 맞습니까? 저는 도저히 말씀이 나하고는 안 맞더라고요, 과거에. 여러분 저기 불신자들도요, 성경에서 나오는 말씀 중 단어 몇 가지는 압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나도 안다라고 이렇게 교만스럽게 말을 하죠. 대표적으로 저와 절대 안 맞는 말씀이요, 죄라는 말이었고요. 그리고 복이라는 말, 그리고 착한 일, 선한 일, 이런 말씀이요, 저하고는 절대 안 맞더라고요. 왜냐하면 실제 예전에 있었던 사건인데요. 어느 가정에 도둑이 들었어요. 그러면 물건만 훔치고 나가면 되잖아요. 그런데 성폭행을 하고요. 그것도 5살 여자 딸아이 앞에서, 그리고 또 5살 여자 딸아이가 보는 앞에서 죽여요. 정말 나쁜 놈이잖아요. 결국 그 강도는 잡혔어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 그 사건이 일어났었는데요. 그 강도는 교도소 가면 종교활동 시간에, 군대도 종교활동 시간이 있고 교도소에도 뭐 종교활동 시간이 있잖아요. 종교활동 시간에 저 같은 목사님이 딱 들어오면 또 예수 그 목사를 통해서 예수를 믿으면 그 놈은 천국 간대요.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저는 교회랑 저하고는 절대 안 맞더라고요. 도저히 안 맞더라고요. 아니, 우리가 상식적으로 천국은 그놈한테 피해를 입은 가족들이 가야 되잖아요. 왜 지가 천국 갑니까? 도저히 교회하고 저하고는 도저히 진짜 안 맞더라고요. 그리고 또 교회 다니면 복 받는단 말이 저하고는요 절대 안 맞더라고요. 아니, 열심히 살아야지. 착하게 살고 선한 일 많이 해서 복 받아야지. 뭐 예수 믿고 교회 다니면 복 받는다? 저하고는요 정말로 안 맞더라고요. 왜냐하면 복 받으려고 저는 나름대로 씨가 빠지게 열심히 살고 있었거든요. 또 업보라는 것을 믿고, 업보라는 거 알죠? 업보라는 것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착하게 살고 선하게 살려고 노력했었거든요. 그런데 예수 믿고 교회 다니면 복 받는다. 본전 생각나더라고요. 그러면 나는 뭔데? 나는 이렇게 사는데 나는 뭔데? 본전 생각나더라고요. 예수 믿고 교회 다니면 복 받는다. 저는요, 죽은 짐승 사체만 봐도요, 기도해 줬거든요. 왜냐하면 선한 행실로 죽어서 좋은 데 가고 다음 생에는 좀 더 좋게 태어나려고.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그게 아니더라고요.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피해자는 천국, 피의자는 지옥, 그런 개념이 아니더라고요. 하나님 떠난 거, 하나님 모르는 거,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 이것이 죄더라고요. 그래서 창세기 3장 1절에서 6절에서 1절에서 6절 말씀에서 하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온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잖아요. 바로 하나님 떠나면 죽는다는 메시지입니다.
이것이 죄고요. 그리고 성경 말씀에서는 말하는 복은요, 나의 어떤 행위가 기준이 아니더라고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을 말하더라고요. 그게 복이더라고요. 그래서 창세기 1장 28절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은요, 믿는 자들에게 처음부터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리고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세계 복음화의 미션을 주셨는데, 무엇을 주시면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또 정복하고 다스리는 미션을 주셨습니까? 복을 주시면서 미션을 주셨죠. 그건 다른 복이 아니죠. 그리스도를 통한 생명의 복을 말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6장 17절에서 베드로의 고백을 들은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무슨 말을 합니까? 뭐라고 하십니까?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1장 6절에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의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말씀을 하고요. 빌립보서 1장 10절에서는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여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착한 일, 선한 일이란 나의 착한 행실, 선한 행실로 땅에서 하늘의 업보를 푸는 것이 아니라 저처럼요, 죽은 시체, 짐승 시체까지도 사체까지도 놓고 기도해가지고 하늘에서 풀어가지고 업보가 풀려가지고 좋은 데 가고 좋은 데 나중에 또 좋게 태어나려고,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세전에 우리 삶의 목적을 두신 그 일을 가리켜서 착한 일, 선한 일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그 목적 속에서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바로 착한 일, 선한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서는요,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들은 창세전, 그 창세전부터 영원 속에 하나님 자녀라는 사실과, 그리고 성경은요, 처음부터 세계 복음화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영원 속에 하나님 자녀, 성경 말씀을 볼 때 영원 속에 나는 하나님의 자녀, 그리고 그리스도의 복음과 237을 중심한 말씀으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아무리 신학적 지식이 있고요, 저는 신학적 지식이 많은 사람들 때문에 무시 정말 많이 당해봤거든요. 현장은 모르면서.
여러분, 아무리 신학적 지식이 있고 성경을 깊이 파고들어도요, 영원 속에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나의 정체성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지 못하면 그건 다 쓰레기입니다. 배설물입니다. 그리고 성경을 그리스도의 복음과 237을 중심한 말씀으로 볼 수 없으면 죄짓지 않고 착하고 선하게 살면서 복받으려는 종교인 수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특별히 우리 후대들은요, 영원 속의 하나님의 자녀, 그리고 그리스도의 복음과 237, 이것이 평상시 우리의 믿음의 그릇이 되어야 합니다. 평상시 믿음의 그릇, 여기에서 나오는 것이 바로 직분의 정체성입니다. 직분의 정체성이란 이드로가 누린 237 사역과 전략, 이것이 바로 직분의 정체성입니다. 그렇다면 이드로가 가진 직분의 정체성이 무엇이었습니까? 제 친척 어른 가운데 저기 농공지역에 교회를 세우셨거든요. 지금도 시무장로로 계십니다. 그런데 친척이라서 이렇게 듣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건네 듣는 이야기가. 그분은 자기가 교회를 먹여 살린다고 착각을 하고 사시는 분이에요. 그런 말을 제가 이렇게 전해 들었을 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분의 경제 축복은 당대 거기까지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출애굽기 18장 1절에서 12절 말씀을 읽어보면 알 수 있듯이요, 이드로는 모세의 보호자 역할을 하였습니다. 모세의 주인이 아니고요, 모세의 보호자 역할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드로는 출애굽의 동역자로 이 자체가 237 사역이었고요. 또 이드로는 가나안 입국의 후원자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오해된 말씀과 오해된 복음에서 벗어나게 되면요, 내 직분과 내 업이 237의 사역과 전략이라는 정체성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오해된 말씀과 오해된 복음, 여기에서 벗어나게 되면 창세기 3장 배경 속에서, 우리 전부는 창세기 3장 배경 속에 있었잖아요. 그 속에서 멸망받을 수밖에 없었잖아요. 그런 나를 그리스도만 말하고 듣고 하는 말씀의 파수꾼으로 부르셨구나. 또 오해된 말씀과 오해된 복음에서 벗어나게 되면 창세기 3장 배경 속에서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나를 기도의 파수꾼으로 부르셨구나.
하나님은 나를 교회를 축복하시기 위해 특별히 감사하게 나에게 경제를 허락하셔서 세계 복음화의 후원자로 부르셨구나 라는 나를 향한 237의 사역과 전략이 보여진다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래된 문제란 가정과 가문에서 오는 영적 대물림으로 인한 개인의 영적 상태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경제관과 경제 문제 또한 사실은요, 오래된 문제로 인해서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후대들은요, 오해된 말씀과 오해된 그 복음에서 벗어나서 처음부터 벗어나야 돼요. 그래서 나는 영혼 속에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정체성과 함께 직분의 정체성으로 237과 통하는 가운데 빛의 경제 응답을 누리도록 내 신분과 직분의 정체성이 먼저 각인뿌리 체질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직분과 내 업이 237의 사역과 전략이 되는 가운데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숨은 빛의 경제 축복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또 교회를 놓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우리 하나교회가 후대운동을 본격적으로 하는 교회로, 또 지역과 시대를 치유하는 교회로, 237 나라 선교하는 교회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고, 하나 RUTC 위원회와 또 하나 서밋스쿨 GS스쿨을 놓고 기도해 주시고, 테크노폴리스 하나 지교회당과 고령 하나교회 드로아교회를 놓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을 놓고 기도하실 때 정말 사역과 또 오력을 놓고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3월 30일 화요일 어제부터 4월 3일 오는 토요일까지 일본 Remnant 대회와 유럽 전도 집회 및 유럽 Remnant 대회에 참석하십니다. 성령님도 받고 은혜 받는 힘을 얻는 시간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원로 목사님의 남은 사역과 건강을 놓고 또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 모든 부교역자분들이 현장 전도 목회의 주역으로 세워지도록, 우리 모든 Remnant들이 삼제자의 응답을 누리도록, 우리 중직자분들이 삼제자의 응답을 누리도록, 우리 모든 Remnant들이 삼서밋의 응답을 누리도록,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 응답을 누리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교를 놓고 기도하실 때 먼저 우리 민족을 놓고 기도해 주시고 해외 현장에 계신 선교사를 위해 교회 안에 237 나라 살릴 시스템이 세워지도록 각 나라마다 사도행전 13장의 선교팀이 구성되어지도록 다민족 가운데 제자와 중직자, 목회자와 또 차세대 선교사가 일어나도록 기도해 주시고 영육간의 질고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정인의 시간표 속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개인과 가정, 내가 속한 모든 현장을 놓고 기도하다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